안녕하세요. 솔문입니다. 1월 20일인데요. 2026 건축마감 세팅 시트 작업 방식을 소개합니다. 자, 내친 김에 2026 솔문건축 사전입니다. 이거 다운 안 받으신 분들은 다운 받으십시오. 사전 폴더에. 이거는 세팅 시트 공사 파일입니다. 공사 폴더. 여기 이제 오늘 샘플 파일인데요. 어쩌면 이게 가장 인기 있는 파일이 될지도 모릅니다. 첨부 파일을 다운받으셨는지요? 시트 적산은 울트라 시트와 세팅 시트가 있는데, 울트라 시트는 변수의 캐드 값을 가져옵니다. 최근에 거의 설명이 이거거든요. 변수를 이용한 산출. 예, 엑셀 산출 것 때문에 그렇게 했습니다. 예, 이거 장점은 많이 이제 아실 거예요. 오늘 세팅 시트는 변수가 아니라 산출서에 아예 가져옵니다. 직관적이죠. 그냥 단순한 적산이라면 이게 더 인기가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열어볼게요. 우선 적산부터 한번 해보자고요. 울트라하고 비슷한데요. 조금 더 보기 편하다고 할까요? 보세요. 여기 침실이고요. 제가 대표적으로 계단 하나 이렇게 해놨습니다. 산출 한번 해보자고요. 자, 처음이니까 여러분들은 카피를 이렇게 하십시오. 가까이 있으면 보기 좋으니까 이게 1 엔터 친 거고요. 0 엔터 친 것입니다. 이건 두 개에서 3 엔터, 5 엔터. 1번 레이어, 0번 레이어, 여기는 4번 레이어, 여기는 3번 레이어, 5번 레이어입니다. 이게 저희도 이제 번호잖아요. 보세요. 1번 면적이고요. 여기는 두께가 있겠죠. 콘크리트니까. 1번 면적이 여기까지니까 바닥과 천정이죠.
걸레바지는 이제 면적 있는 곳은 둘레가 들어오잖아요. 둘레 안 깼으니까. 예. 1번 둘레에다가 마감 높이에다가 보면 여기 보면 0이 있고요. 0은 0번이니까 이거 0 엔터 쳤으니까 이렇게 되면 0번 면적이 들어옵니다. 창이 여러 개면 곱하기 써도 됩니다. 알아서 그냥 계산하는 거예요. 이렇게 문자로 써놓고 0 엔터 치면 얘가 0으로 알아들어요. 다 합쳐서 합한 값이 들어옵니다. 요거 보자고요. 걸레바지잖아요. 둘레에다가 문자 4입니다. 여기 4 엔터 친 거죠. 4번. 둘레에서 빼란 얘기죠. 그리고 뺐는데 걸레바지만큼 길이만큼 해서 곱하기 높이니까 벽지는 이만큼 뺄 수 있다는 얘기죠. 문폭만큼, 걸레바지만큼 10cm. 꼼꼼하게 하려면 이 정도는 해야 된다고 합니다. 자, 여기 석고보드는 길이 3번 문자 3이잖아요. 길이 3 문자 3 이 값을 읽어오는 거죠. 이게 가장 이제 권장할 만한 적산 방식입니다. 길이 5번 커튼박스입니다. 전부 커튼박스는 5번으로 해놨어요, 제가. 예. 싹 다 5번으로 해놨습니다. 실이 종류가 여러 가지 있죠. 이렇게. 이건 다운받아서 살펴보세요. 계단을 조금 제가 신경 썼는데요. 계단이고요. 1 엔터, 3 엔터 친 거고 0 엔터 친 거밖에 없습니다. 창, 문. 이거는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예, 0 엔터 쳤으니까. 이건 안 친 거예요, 이렇게. 자, 이렇게만 하면 계단이 산출된다? 뭔지 모르지만 되게 재밌죠? 난간을 이렇게 제가 자동으로 계산할 수 있도록 산식을 짰습니다. 계단도 한번 해볼까요? 예. 자, 적산합니다. 적산 409 도면 클릭 엔터 산식에다 바로 그냥 쏟아붓습니다.
여기도요. 409 엔터 이렇게 쏟아붓습니다. 수작업으로 수정할 수도 있습니다. 문자사가 안 들어왔어요. 여기 문자사가 없잖아요. 자, 여기서 편집을 371로 복사하는 기능을 제가 설명하려고 이렇게 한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4번 문자 아닙니까? 4엔터. 이렇게 하면 이쪽으로 값이 들어오겠죠. 다시 한번 적산을 해봅니다. 이것만 따로 해도 되고 그냥 다 해도 상관없습니다. 이미 숫자로 바뀌었기 때문에 여기만 바뀝니다. 0.9 빠졌죠. 여기도 뭔가 추가할 수 있다는 얘기죠. 제가 추가를 할 필요가 있으면 하라고. 계산에는 상관없지만. 자, 일단 이렇게 된 것은 445로 캐드 집계가 가능합니다. 식과 답이죠. 근데 부분적인 뭐 바탕만 얼마, 어디만 얼마가 부분적으로 집계된다는 게 자랑입니다. 445로 뭐 바닥만, 천정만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필요한 만큼요. 예. 이렇게 해야 이제 기성 문제나 이런 것들이 해결되고 정산도 해결되겠죠. 똑같은 일을 엑셀로도 됩니다. 이 세상은 엑셀을 많이 쓰니까요. 네. 이 엑셀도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여기 또 설명 안 해도 알겠죠? 같은 논리니까. 자, 적산 프로그램 열고 놀라운 일을, 예, 공사 파일 열면 이렇게 돼요. 공종별 자원도 있고요. 창호, 내부 산출 이곳에 층, 여기 이걸 다 내린 거예요. 아까 이걸로 작성한 겁니다. 그런데 침실을 보면 문자형도 되거든요. 저희 문자도 쓸 수 있으니까. 이렇게 짜놓은 것도 있는데 이거 보세요. 침실을 열고 캐드에서 코드 산출을 누르면 문자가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 그리고 이쪽이 아니라 면적으로 돼 있죠. 침실환. 이렇게 하면 이렇게 식이 들어옵니다.
이렇게 되면 이렇게 다 이제 만들 수 있겠죠. 여기서 치환, 이렇게 문자니까 치환, 한글을 숫자로 읽어라 이런 얘기죠. 치환 산출하면 여기 통하지 않고 다이렉트로 읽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적산 프로그램을 읽은 거죠. 수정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바로 필요하면 수정하시면 됩니다. 영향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엑셀로 인테리어 방식의 집계, 인테리어 내역서, 엑셀로 이 공종별 내역서가 되게 좋은 거죠. 골조, 목재, 미장, 수장. 여기다가 숫자 넣으면 이미 계산됩니다. 그리고 내역서가 두 가지 형태가 되니까 되게 편하죠. 자, 이렇게 읽어도 되고요. 지워볼게요. 수작업 됩니다. 자, 캐드 잘 보세요. 코드 산출로 식을 불러올 수도 있고 값도 불러올 수 있겠죠. 수정해가지고 이렇게도 올 수 있는 거예요. 값 불러오기, 코드 산출로 식 불러오기, 식을 불러왔으면 치환 산출로 바로 읽기, 이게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가장 늦게 소개하는 이유가 있어요. 아마 건축 마감은 전부 이렇게 하지 않을까요? 속도 끝내주죠. 수정 좋죠. 수작업 겸용이죠. 직관적이죠. 산출 프로그램으로 막 식을 막 불러올 수도 있고 답을 불러올 수도 있고, 당연히 여기서는 엑셀 인쇄물 다양한 걸 쓸 수 있죠. 자, 주로 캐드 안에서만 설명을 드렸는데 이번에는 조금 더 자유로운 또는 편리한 적산 방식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 작업 방식은 전공자라면 하루 연습으로 넉넉하지 않을까요? 마치겠습니다.